짐승들은요, 원래 뇌가 한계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그런 생각만 하고 있지만 여러분은 뇌 용량이 넉넉한데 이 생각만 하고 있다는 건 죄악입니다. 우주적인 자원 낭비예요. 여러분 뇌가 지구의 자원 얼마나 먹고 계신데요. 하나하나가. 요 정도 지구에서 끌어 썼으면요, 좀 토해놓고 좋은 거 좀 토해놔야 돼요, 사실은. 의무감으로 하셔야 돼요, 이런 공부는. 나 하나로 인해 지구가 얼마나 지금 갖다 대고 있는지 아세요, 자원을? 우리가 쓰는 이런, 이런 내가 오늘 하루 쓰는 것만 해도 얼마나 많습니까? 그리고 뇌가 제일 에너지 많이 끌어다 써요. 그럼 그 좋은 뇌를 여러분 다 한 명씩 줬잖아요. 고사양 컴퓨터 다 깔아준 거예요. 날 때부터. 마음껏 해라. 근데 평생 이걸로 막 어만고만 하고 다닐 수 있단 말이에요. 남 뒤통수 치는 거나 사기치는 거. 좋은 쪽에 좀 쓰자 하는 거 운동일 뿐이에요, 대승은. 이 책 제목이 대승 기신인데 책 보고 대승에 대한 믿음이 일어나셔야죠. 제가 도와드리려고. 대승에 대한 믿음이 좀 생기세요? 요 얘기 듣고. 전반적인 얘기 좀 듣고. 아, 보살을 대하겠구나.